안녕하세요 여러분, 권오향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이제 L자형에 대한 응용형이 되겠습니다. 그동안 기본형 배우셨고 응용형 반복해서 배우고 있는데요. 응용형이라는 게 참 재미있죠. 소재도 다양하게 쓸 수도 있고요. 소재의 개성을 살릴 수도 있고요. 오늘도 멋진 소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소재를 보겠습니다. 이 라인으로 쓸 것이 이제 여기 연밥입니다. 연밥. 그 다음에 난잎입니다. 난잎. 그리고 이것은 염란이죠. 염란. 그리고 중심꽃으로 쓸 것이 이제 다알리아입니다. 오렌지색 다알리아. 그리고 이제 우리가 들에서 많이 보이는 우리나라 순수꽃이죠. 도라지꽃. 도라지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성모초. 이런 소재를 가지고 오늘은 L자형을 한번 해보겠는데요. L자라는 것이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그 알파벳 L자에서 그 형태를 따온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L 라인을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 자유껏, 그러니까 그 형태에서 벗어나지 않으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기본형으로 했던 거는 기본적으로 A 라인과 B 라인을 2분의 1, 1대 2로 표현한 그런 비율을 우리가 공부를 했지만 응용형에서는 1대 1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를 좀 짧고 여기가 길은 1대 2의 비율을 해도 아주 재미있는 디자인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것으로서 너무나 많은 과격한 응용을 하면 이해가 좀 안 될 것 같아서요. 그대로 비율은 두면서 여러분들이 다른 소재로 그룹핑돼서 보는 모습을 한번 표현해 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라인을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그 선이 중심선에서 그대로 플로럴 폼의 위치는 똑같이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역시 이쪽 위쪽의 상단부의 이 좌측 부분에 A 라인을 꽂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A 라인 부분에 연밥으로 가지고 높이를 결정해 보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꽂습니다. 선과 형태가 잘 살아 있을 수 있도록 두 번째 선을 꽂습니다. 네. 자, 위에 높이를 한번 결정을 했는데 높이가 지금 연밥이죠. 연밥을 이제 그 형상과 아니면 선과 공간을 잘 생각하면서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B 라인을 무엇으로 할 거냐면 난잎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난잎이 굉장히 가늘고 부드럽죠. 그래서 이것을 한번 이런 식으로 마사지를 해주신 다음에 좀 잘라 주셔서요. 긴 대부분은 잘 안 쓸 거고요. 이렇게 모아서 B라인 부분에 이렇게 선을 그대로 연장해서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응용형이라는 것은 하나하나 꽂는 것보다 하나하나보다는 개체의 아름다움보다 그룹의 아름다움을 나타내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재료가 꽃이기 때문에 꽃이 자연에서 어떻게 피는가, 그리고 걔네들이 어떻게 살아가는가, 그 모습대로 연출해주는 방법이 굉장히 자연스럽거든요. 그래서 형태 자체는 L라인의 L자형을 맞추되 디자인하는 어떤 그 소재의 표현법은 자연에 있는 그대로를 표현해 주시는 것이 굉장히 좀 예쁘고 자연스럽죠. 그래서 난잎의 부드러움과 난잎의 어떠한 그 율동적인 면을 잘 살려서 B라인을 그룹핑해서 이렇게 표현을 해봅니다. 지금 응용형을 해도 여러분들이 갑자기 굉장히 많은 쇼킹한 그러한 그 응용을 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기본 패턴에서 조금 그 형식만 바꿔서, 배열법만 바꿔서, 그리고 소재를 전체적으로 폐쇄적으로 막았던 부분을 열려진 공간에서 개체 개체를 살려서 하시면서 소재의 특성을 살려서 하는 방법을 익히셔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요. 아예 이쪽에 그 부피감을 느껴지는 이 부분 전체가 B라인의 B폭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A라인과 B라인, 그러니까 A의 수직적인 형태와 수평적인 형태가 이렇게 편안하게 만나는 그렇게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하실 것이 뭐냐면 이것이 라인이에요. 굳이 앞에 폭, 옆에 폭을 주어지지 않아도 응용형 형태는 우리가 자연스럽게 다른 소재를 배합을 하면서 폭이 주어지기 때문에 기본형처럼 뭐 B라인, C라인을 꼭 정해놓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바로 진행될 부분은 옆란으로다가 이 부피감과 이 베이스를 이렇게 막아주는 역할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옆란이 예를 들면 이렇게 이제 밑받침을 해주는데 이 옆란을 가지고는 이렇게 일일이 잘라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얘를 여기를 막아주는 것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이 부분을 이렇게 손톱으로다가 이렇게 몇 가닥으로 쪼개주시면 이렇게 면이 이렇게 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어지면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 이 부분을 어떻게 꽂냐면 이렇게 말아서요.
플로럴 폼을 감싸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르셔서요. 이쪽 면에서 뒷면에서 이렇게 꽂으셔서요. 뒤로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뒤에서 꽂았어요. 이렇게 꽂아준 다음에 얘를 한번 이렇게 앞쪽으로 말아주세요. 앞쪽으로 말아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 옆에 그 D라인이 그냥 형성이 돼버렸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앞쪽에 놓으면서 거기서 전체를 묶는 게 아니라 연결되는 그 어느 한쪽 부분을 U핀에서요. U핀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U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런 거 아시죠? 요렇게 U핀을 먼저 18번 와이어로 해놨다가 요렇게 옆란을 찢은 부분을 한 부분을 해주면 다른 부분들은 이렇게 공간을 형성하면서 율동감 있게 표현이 되고요. 요거 하나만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예쁘게 기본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또 하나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것을 이제 꼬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옆에서 넣어서 이렇게 꼬아서 뒤집어 줄 수도 있고요. 표현 자체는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꽃을 이렇게 할 때 이것을 디자인이라고 하는 게 용어 자체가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소재가 있을 때는 단순하지만 그것을 그 디자이너 손에 의해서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그 무궁무진한 그러한 그 형태가 나오게 마련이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요. 밑받침을 우리가 방사로 표현했던 그 루노라로 했던 그 부분이 일정한 기계처럼 움직였던 부분이 하나의 옆란으로 해서 아주 율동감 있게 개성 있게 표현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밑받침으로 형성이 돼서 이쪽과 난잎이 하나로 연결이 됐고요. 위에 수직 라인을 옆란으로 더 보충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연밥 부분이 굉장히 무거운데 세네 개를 꽂으면 균형이 굉장히 무거워요. 그래서 이럴 때는 그래서 두 개만 꽂으니까 이쪽 부피감이 너무 허전하죠. 이 부분을 옆란으로 같이 연결해서 부피감을 형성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것을 지난번에 L자형으로 했던 기본 형태처럼 잎새란으로 면을 막은 게 아니라 자기의 개성의 선을 나타내면서 형태도 살리면서 그것을 보완해주는 그러한 부피감을 형성하는 그런 모습이 굉장히 여유롭고 안정감을 주죠. 자, 이렇게 세련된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기본 형태의 형태가 지금 완성된 모습이에요. 사실은 우리가 이것이 어디까지의 기본형의 그 원칙이냐면 라인 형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라인을 보충하는 보충 라인, 아웃라인 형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밑받침까지 형성된 한 세 번째까지 나간 그런 정도의 그 형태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또 공부했었던 것이 베이직에서 focal point를 넣는 부분이 있었죠. 그러면 지금도 똑같이 focal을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알리아로 꽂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focal을 꽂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한 송이를 꽂았는데 또 한 송이를 꽂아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세 송이를 focal group이죠. Focal area라고 얘기도 하고요. focal이 한 포인트는 하나지만 기본형에서는 focal point가 하나였었어요. 그렇지만 보통 응용형에서는 focal point 하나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보통 그룹으로 존재를 하기 때문에 focal area라고 얘기를 합니다. Focal 지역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focal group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은 여기까지만 해도 완성은 됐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디자인했을 때 좀 더 조화롭게 좀 더 전체적인 분위기를 돋구어주는 것들이 있었죠. 그런 색상이라든지 이런 것을 더 가미해주는 방법인데요. 그것을 이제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자, 도라지를 한번 꽂아 보려고 합니다. 도라지가 지금 계절적으로 정말 한 번만 쓸 수 있는 그런 꽃인데요. 너무 예뻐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기본은 됐다고 얘기를 했죠. 기본 형태는 됐는데 도라지 같은 것을 꽂을 때 과연 어떻게 꽂는가. 자, 지금 focal 부분이 완벽하게 완성이 됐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것이 자칫 잘못 들어가면 굉장히 그 화형 자체를 어지럽힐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전체적으로 그 도라지의 형상이 선으로 L자 라인으로 연결되면서 이 지금 독특한 형태, 연밥이나 염란이나 다알리아나 난잎이나 개성이 다 강한 존재들이거든요. 그 존재들과 어떻게 어우러지는지 한번 보아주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가볍습니다. 도라지꽃이 정말 어렸을 때 들에서 밭에서만 봤는데 이렇게 실질적으로 그 꽃으로 표현되는 걸 보니 너무 예쁜데요. 사랑스럽기까지 하죠. 왜냐하면 우리나라 꽃이기 때문에.
자, 지금 보라색이 이제 자연색입니다. 그런데 또 오렌지 색과는 약간의 반대적인 보색의 형상도 갖고 있기 때문에, 색채 배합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같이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도라지가 보면은 약간 그 보라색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자연색에서 또 흔한 것이 흰색이죠. 흰색 컬러랑 같이 곁들여져 있는데 그러한 칼라 배합을 적절하게 잘 이용을 하면 정말 자연스럽게 그 꽃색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 보셔도 너무 예쁘죠? 자연스럽습니다. 자, 여기에서 약간의 그 파스텔 톤의 그 흰색 배열이 어떻게 들어가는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채점 기준표에서 보면은 독창성 내지는 색상, 뭐 율동감 이런 거에 해당이 되겠죠. 똑같은 소재를 가지고 10사람이 꽂았다면 꽂는 방법이 다 틀리겠죠. 아무래도 개성에 따라서. 그래서 색을 어떻게 잘 표현했는가, 색도 여러 가지 배색법이 있지만 그 액센트 배색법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색을 어느 정도 알고 쓰는가를 이제 보면 알 수가 있겠죠. 자, 흰색은 조금만 넣어서 액센트처럼 쓰겠습니다. 그리고 꽂을 때 뭐 sequencing 기법이라고 있는데 차례 기법이죠. 우리가 꽂다 보면 핀 거가 있고 봉오리가 있고 해요. 그러면 우리가 배치를 어느 쪽으로 뭐 배치를 했는가, 뭐 핀 것은 아래쪽, 뭐 안 핀 것은 위쪽, 이런 말들은 조금 지금은 잘 맞질 않죠. 왜냐하면 가장 포컬을 중심으로 해서 포컬 주변에는 피고 짙은 꽃, 큰 꽃, 그리고 포컬을 중심으로 해서 멀어지는 부분은 봉오리나 작은 꽃이나 색채가 약한 꽃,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주시면 훨씬 더 지금적인 이론에는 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도라지 꽃을 한번 놓아봤어요. 지금 여러분들 화면으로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중심 라인에서 오렌지 꽃이 주 칼라 포인트지만 포인트를 배색을 맞추기 위해서 도라지 꽃의 연약한 부분들을 같이 어레인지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요. 이제 성모초만 남아 있는데요. 이 성모초는 어떻게 쓰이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 성모초의 형상 자체는 이렇게 좀 뭐랄까요, 이렇게 잔잔한 질감이 꽃의 형상보다는 질감과 색상이 더 도드라지는 그런 소재인데 아주 재밌습니다. 짙은 그 보라색을 띠고 있고요. 솜털처럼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소재를 갔을 때 형상화보다는 어떤 밑받침이라든지 필로잉 기법으로 바닥에다가 이렇게 메꿔주는 게 훨씬 더 예쁘거든요. 그래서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위쪽이 지금 그 연밥이 좀 약하죠. 아무래도 두 대만 꽂았는데 세 대 꽂기는 너무 무겁고, 그래서 그쪽 부분을 이 성모초로 조금 보완해 주면서 올라가 꽂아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꽂고요. 나머지 짧은 것들은 이제 이렇게 밑받침에 보면 난잎 그 사이사이로 아니면 옆난 사이사이로 플로럴 폼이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 부분이 보이지 않도록 메꿔주는 방법이죠. 자, 이렇게 이제 성모초까지 꽂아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한번 뒤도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자, 어때요? 예쁘죠? 뒤도 예쁘죠? 예. 지금 보면 난잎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뒤에 그 가려줄 게 별로 없어요. 그런데 만약에 앞에 했던 그 옆난이 면이었잖아요. 면이 뭉치가 많이 있었던 부분을 여기까지 해주시면 굉장히 둔탁해 보이거든요. 일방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을 피하기 위해서 일단 성모초로다가 그 플로럴 폼을 가려줬고요. 거기에 연결감으로 이 난잎으로다가 굴려가지고 한 번 정도 그린색을 선을 넣어줬습니다. 그래서 뒤에서 보더라도 작품이 하나로 연결될 수 있도록 뒤까지 신경을 썼고요. 또 역시 중요한 것은 L자에서 우리가 이 수직 라인과 수평 라인의 그 90도 각도로 연결되는 그 비율과 형태의 그 어떤 율동감, 그러니까 하나가 하나처럼 보이지 않고 두 개처럼 보이면 잘못된 거고요. 그 다음에 특히나 이 L자형을 할 때 가장 실수하는 부분은 삼각형처럼 보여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지나치게 많이 그 꽃을 꽂아서 L자를 꽂았는데도 불구하고 삼각형처럼, 직각삼각형처럼 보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그런 것이 이제 이 L자를 할 때 여러분들이 주의할 점입니다. 그리고 항상 강조하지만 응용형을 할 때는 자기의 독창성, 그리고 배치를 어떻게 하는가, 그리고 소재의 표현을 어떻게 하는가 많이 연습을 하고 가셔야 되겠죠. 그리고 항상 포인트, 그 다음에 위에 라인, 또 옆에 라인, 중심선이 어떻게 진행되는가, 포컬 맞춰주시고 그린을 어떻게 넣을 것인가, 이런 것들을 잘 독창성 있게 잘 하시고요. 그룹핑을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색을 배색을 할 때는 그 배색의 원리를 잘 맞추셔서 보색으로 할 것인지 유사색으로 할 것인지 아니면 액센트 칼라를 무엇으로 쓸 것인지 이런 것까지 여러분들이 독창성 있게 배치하시면 좋은 배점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오늘 또 응용형 숨가쁘게 진행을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좀 더 흥미를 갖고 이 시간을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